ABC의 내부의 점 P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삼각형 ACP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MPA 벡터 더하기 NPB 벡터 더하기 LPC 벡터가 만약에 0 벡터가 된다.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 ABC 내부의 임의의 한 점 P에 의해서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맞아요? 자, PA 벡터. 자, PA 벡터면 외우기 쉽게 요 삼각형을 생각해. PA 벡터니까 반대에 있는 삼각형 PBC 대 요 넓이의 B. 자, PBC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PA니까 여기다 그대로 M 갖다 놓으면 돼. 그 다음에 PB. 그럼 요 삼각형 PAC N 대 요 삼각형 PC 벡터니까 삼각형 PAB 요 삼각형 L, 이렇게 해서 항상 M 대 N 대 L이 된다라는 거야. 항상 성립해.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가 5 대 2 대 3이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PAC, 즉 ACP 요 넓이니까 전체 넓이 얼마야? 60 곱하기 얼마? 7에다가 10, 10분의 얼마? 2, 약분해 좀 얼마? 12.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 사실은. 자, 이거는 객관식 문제 풀 때 이렇게 푸는 거고요. 실질적으로는 근데 요것만 알면 안 되지, 얘들아. 자, ACP 할 건데 여기서 아무나 넘겨주자. 그래서 2PB 벡터 더하기 3PC 벡터는 마이너스 5PA 벡터 이렇게 될 거고, 선생님이 이 벡터가 뭘로 보여야 된다 그랬어? 얘가 내분 벡터로 보여야 돼. 그래서 내분 벡터가 되려면 여기는 2 더하기 3, 그래서 똑같이 2 더하기 3인 5로 나눠주는 거고요. 얘를 선생님 PM 벡터라고 할 거다. 그러면 삼각형 ABC가 있는데, 자, 2 더하기 3분의 2PB 벡터 더하기 3PC 벡터, 얘를 PM 벡터로 하기 때문에 M이라는 점은 BC 위에 있는 거야. BC 위에 있어야 되고, 결국 M이라는 점은 누구를? B하고 C를 몇 대 몇으로? B하고 C를 몇 대 몇으로? 누구? B하고 얘가 그러니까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M이란 점은. 이해가요? 크로스라고 해서 선생님이 지금 C라는 애랑 이렇게 곱해지고 B라는 점이랑 이렇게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고, 그럼 M의 위치를 봤다면 PM 벡터는 이제 PM 벡터는 이 약분해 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PA 벡터. 자, PPMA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P가 A, M하고 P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거고요. 마이너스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니까 P가 결국은 중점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될 거고, 내가 원하는 거 ACP. 그래서 여기 한번 해볼까? 자, 여기가 3A, 요 삼각형 PBM이라는 삼각형의 넓이가 3A면 PMC는 2A. 왜? 높이 같은 삼각형과 밑변의 길이의 비가 같아야 되지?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밑변의 길이 같으니까 3A, 여기도 2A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볼까? 삼각형 PBC 똑같아 보자. PAC 삼각형 PAB, PBC, PBC, 몇 A? 5A, PAC, PAC, 2A, PBA, PAB, 3A. 오, 위에랑 똑같네. 두 가지 다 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이해갑니까?